할렐루야. 예, 오늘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우리 신임사가 이제 말씀을 읽는 중에 이제 문득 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처음 청년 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신앙사를 할 때 그때 제 주위에 참 묘하게요, 금식 기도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laughs> 그래서 뭐 이제 그 금식 기도를 하는데 보통 이십 일 하시고 사십 일 하시고 이렇게 하는 분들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늘 고민이 뭐였냐면, 아, 나도 금식을 해야 되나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금식을 한 열한 번 정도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다 동일하게 아, 그 삼 일 금식만 했어요. <laughs> 근데 왜냐하면 삼 일 이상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어떤 목사님이 이제 설교를 하시다가 사십 일 금식하는 이유가 뭐냐고 아냐고 물어봐서 이렇게 듣다 보니까 뭐 사십 일 금식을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은 사십 일 금식이 능력받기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지만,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보다 중요한 건 그 금식을 사십 일 하는 이유, 이유는 뭐냐면 나 자신을 주님께 드리기 위한 거죠. 내 주장을 내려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주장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죽는 거죠. 그래서 그때 그 얘기 듣고 나서 하나님 앞에 그랬어요. 저기 하나님, 내가 죽을, 죽을 테니까 절대 나한테 사십 일 금식 하게 하지 말라고. <laughs> 어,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에, 할렐루야, 그것에 마음을 쓰고, 오늘 여러분 모두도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러분 안에서 아, 그냥 나에게 정해진 것이 아니면, 나한테 주 뜻이 아니면 굳이 내가 사십 일 금식을 하, 하지 않아도 주의 말씀을 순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의 내동, 어, 내용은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다윗에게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아, 다윗 때 활동하던 선지자가 나단인데, 이 나단 선지자가 오늘 갑자기 다윗 왕에서, 왕에게 와서 하나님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앞에 오늘 말씀이 굉장히 길죠. 십오 절인데 한 칠 절까지가 아마 이제 양의 비유를 통해서 이제 어떤 그 얘기를 하는 것이고, 본격적으로 하나님 얘기를 이제 시작하는 것이 있는데 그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와서 다윗에게 한 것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정한 능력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능력 가지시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한 주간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 아, 늘 제가 기도하는 것 중에 요즘 기도하는 제목 중에 하나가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기도에 더 힘을 쓰는 이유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아, 문득 하나님 저한테 주셨던 말이 뭐냐면 다윗을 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다윗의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다윗의 얘기 중에 어디에 있는 말씀을 보냐 물어보니까 오늘 본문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거기에 그 하나님의 진정한 능력을 가진 다윗의 얘기가 쓰여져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능력이 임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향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어, 좋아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할 때, 야, 다윗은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개역 한글판에는 어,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나와 있어요. 저는 사실 개역 한글판 번역이 더 좋아요. 내 마음에 합한 자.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다윗이 어떻게 하였길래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자였을까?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고 아, 공개적으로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내 마음에 맞는 자라고 했을까? 아, 그래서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시면 내 뜻을 다 이루겠다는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내 마음에 합한 자니까 내가 그를 통해서 내 뜻을 다 이루겠다. 아멘. 진정한 능력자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능력자입니다. 근데 그 어, 포인트가 뭐냐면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그를 통해서 내 뜻, 다윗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겠다는 말씀하시는 거죠. 저도 이 말씀 드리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가 되기로 다시 한번 제가 결정하고 기도하는 중에 있습니다. 아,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알게 되는 어, 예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오늘 본문 십삼 절에 그 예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거기 뭐라냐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이 말씀에 다윗의 진정한 능력이 들어있어요. 나단이 어떤 얘기를 했어요? 했는데 그 얘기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다고 고백하는 이 고백 속에 다윗의 진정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보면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칠 절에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 본문을 보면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어떤 이 부자가 나쁜 짓을 했던 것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로 말하는데 그때 이제 어, 나단이 뭐라냐면 바로 그 나쁜 부자가 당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그 사람이다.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그 다윗이 했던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 범죄했다고 고백하는 것. 그것이 그의 진정한 능력이었습니다. 근데 본문에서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매우 충격적이에요.
사실은 이 다윗이 죄를 짓고 나서, 죄를 졌는데 죄를 짓고 나서 일 년이 지난 시기거든요. 근데 일 년이 지난 시기가 일 년, 일 년 이상이 지났을 때 그때 갑자기 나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와서 다윗이 정말 듣기 싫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죄악이 공개되는 그런 일을 겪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뭐였냐면, 나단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 다윗이 충직한 신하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통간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아내를 범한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죄예요. 두 번째는 더 나쁜데, 자신이 밧세바와 이렇게 그 이 통간을 하고 나서 그 아내를 취하기 위해서 자신한테 충성하는 헷사람 그 이 그 우리아를 아주 비열한 방법으로 그를 죽게 만듭니다. 정말 비열하게 죽였어요. 세 번째 뭐냐면 그 죄로 말미암아 너희 가정에, 너희 가족에게 어떤 어떤 징계가 일어나는 무시무시한 얘기를 가게 했어요. 정말 이렇게 읽어보면 어우 막 무서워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다윗은 내가 하나님께 범죄를 하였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아, 말씀 주면 그런, 그런 얘기도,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대요. 본문을 이렇게 주석을 해보니까 다윗이 죄를 범하고 나서 일 년 이상이 되었는데 순간 만약에 나단 선지자가 오기 전에 오기 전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다면, 돌이켰다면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해봤어요. 아마 이제 뒤에서 나오는 그 가정에 대한 그 엄청난 징계는 아마 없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 그 다시 한번 마음속에 야, 자발적으로 회개를 해야겠다 하는 마음. 할렐루야. 누가 나한테 전해서 무릎 꿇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아, 다윗보다 더 능력 있으면 좋겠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속히 주 앞에 돌이키는 역사가 우리한테 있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부터 한번 볼까요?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기를 그런데 어찌하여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다. 그러니까 죄를 짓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업신여길 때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볼 때 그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찌하여 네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십 절에 이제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계속 나오죠. 헷사람 우리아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은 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희 집안에 칼부림이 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에게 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의 화란 대낮에 동침한다. 이 일도 일어났습니다. 너는 은밀히 행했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하나님의 대언자 나단에게 이르기를 뭐라 그러냐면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라고 되어 있어요. 물론 일 년 전 이게 나오기 전에 회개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여튼간에 다윗은 나단에게 자신의 저지른 죄, 일 년 동안 몇몇 사람 외에는, 자기와 정말 친밀한 사람 외에는 알지 못하는 그 죄가 하나님에 의해서 낱낱이 듣게 되어지는 그런 일을 겪게 된 거죠. 근데 보통 같은 경우는 이런 일이 있을 때 사실은 다윗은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왕이니까. 왕도 그냥 왕이 아니라 정말 절대 권력을 가진 다윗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다윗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와 대적할 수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일 년 동안 숨겨왔던 그 은밀한 죄를, 은밀한 죄를 그 절대 권력을 가지고 나단을 죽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 사람만 죽이면 내 죄가 밝혀지지 않을 거니까. 충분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자기에게 얘기한 바로 당, 바로 그 사람이 당신이란 이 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업신여기지 않았고 바로 거기서 주님 앞에 내가 범죄했다고 주 앞에 무릎을 꿇은 거죠. 거기에 어떤 핑계도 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유도 되지 않았어요. 이것이 다윗과 사울 왕의 차이예요. 사울 왕도 하나님 앞에 죄를 졌을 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그것을 똑같이 얘기했어요. 그럴 때 사울 왕은 뭐에 관심이 있었냐면 자기가 그렇게 한 것에 대한 정당성을 계속 얘기했어요. 나중에는 자기 본심을 드러냈어요. 만약 내가 이것을 밝혀, 밝히면 내 백성이 나를 따르지 않을 거니까 당신이 내가 당신한테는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해달라고 이렇게 자꾸 얘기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내가 그를 버렸다고 얘기해요.
다윗은요, 왕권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했어요. 조금 아둔해서, 그때는 좀 아둔해서 일 년의 시간 동안에 돌이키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자를 통해서 선포가 되어질 때 그 말씀 앞에는 그냥 자기의 왕권도 내려놨고 자기의 생각도 내려놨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은 거죠. 저는 그것이 진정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의 위대한 일도 많이 했고요. 보면 해설 안 될 일도 되게 많이 했어요. 어떻게 보면 오히려 사울 왕이 더 인간적이고 사울 왕이 더 멋있어요. 자세히 보면. 그런데 다윗은 그거에 비해서 성경에 뭐라냐, 그 사람은 다윗을 여우라 그러거든요. 굉장히 여우 같아요. 근데 그 여우 같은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무조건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거기 어떤 핑계도 어떤 이유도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우리가 다윗이 갖고 있던 그, 그 능력을 가져야 될 우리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윗 왕은 진정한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녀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냐는 거예요. 첫 번째는 다윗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진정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능력을 반드시 우리가 소유해야 됩니다. 여러분, 같이 말씀을 들어도 귀가 열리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귀가 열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일곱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맨 끝에 뭐냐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얘기를 해요. 들을 귀 있는 자, 그게 계속 반복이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같이 임하게 되더라도 안 듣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대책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기면 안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자체가 너무 귀하죠. 그래서 함께 예배드리는 이 순간 여기 나온 것 자체가 너무 귀하고 아름답고 너무나 복된 거지만 더 복된 자리로 나가야 돼요. 여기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이 나온 자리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온 힘을 다해서 말씀에 집중하도록 나를 깨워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훈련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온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는 그 말씀에 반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다윗의 능력 두 번째 뭐냐면 다윗은, 다윗 왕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저항하지 않고 그대로 수용하는 진정한 능력을 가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자기의 죄가 이렇게 드러나잖아요. 그럴 때 그걸 인정을 했어요. 자기의 치부에 대해서 감추지 않았어요. 우리는 내 치부가 드러날까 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닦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직면하면 내 실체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처럼 자위의 날선 검보다 더 날카로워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하게 우리의 혼과 영이 갈라질 때 우리의 벌거벗은 실체가 드러나는 거예요. 거기에 내 치부도 드러나고 내가 보기 싫은 나 자신도 드러나는 거예요. 그것이 거짓 자아예요. 그것이 보여지면 끔찍한 거예요. 다윗은 자기한테 일어난 일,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핑계를 안 댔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그동안 살아왔던 길이니까. 어떤 분들은요, 자기 현재의 상황에 한탄해요. 내 왜, 내가 왜 이렇게 되었나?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어, 여기까지 왔나? 그게 살아온 결과거든요. 그건 누구의 탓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살아온 결과가 나의 지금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 비춰보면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 보인다고요. 그런데 저항하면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어떻게 해왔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소멸시키는 거죠. 우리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저항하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담대함이 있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한테 들어오게 되어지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실체, 거짓 자아, 나의 인생을 그동안 이렇게 내가 내 인생을 보기 싫을 정도로 이렇게 왔던 그 거짓 자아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해요. 그러면 주의 조명을 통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러면 결론은 간단하죠. 내가 결정하고 내 의지로 안 되니까 결정했으면 좀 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앞으로 다가서는 길이 제일 빠릅니다. 우리가 경험했지만 말씀을 듣고 깨달아요. 아, 그렇죠. 그런데 말씀을 듣고 깨달아도 내가 돌아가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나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내가 결정했다면 제일 좋은 방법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실천하는 것에 마음을 쏟아야 합니다.
그것이 제일 빠릅니다. 저는 시편을 보면서요, 다윗이 시편 백오십 편 중에 많은 어, 이 분량을 다윗이 썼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걸 읽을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었으면 그것이 그렇게 많은 시가 다윗이 썼다고 이렇게 기록해 놨을까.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그가 목동일 때부터 하나님을 바라봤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자기가 어떤 경우가 있든 간에, 그러면서 자기 인생 중에 어려움과 힘듦이 있을 때마다 골리앗과 맞설 때에도 자신의, 자신의 장인한테 쫓겨서 목숨을 잃어버릴 때 그때까지 갔어도 늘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했어요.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자손들은 그를 통해서 수많은 왕들이 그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진 것이죠. 오늘 우리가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진정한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우리가 수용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동일한 죄를 짓지 않는 거예요. 진정한 어, 회개는, 진정한 자백은 내가 주 앞에 자백을 했으면 정말 애를 써서 동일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어, 그 말씀 중에 열왕기상 그 일 장에 보면 거기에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서 그 당시에는 이제 왕의 침소에 나이가 드시면 아마 몸이 차가워지니까 거기에 이렇게 아주 아리따운 여인을 이렇게 동침하게 했나 봐요. 그 중에 이제 수렘 여자 아비삭이란 그 어린 처녀가 있었는데 그, 그, 어, 처녀를 데려다가 이제 그 다윗과 함께 동침하게 한 거예요. 근데 거기 보면 뭐라고 써 있냐면 다윗이 그 아비삭과 동침하지 않았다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 절 말씀에. 저는 그걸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해보게 돼요. 아, 다윗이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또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이런 결과를 보면서 아, 정말 마음에 진정한 회개를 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 역사가 있기 원하고 또 그 말씀을 실천하는 역사가 있기 원합니다. 제가 어느 목사님과 만나서 얘기하는 중에요, 참 재미난 얘기를 들었어요. 어, 제 개인적인, 어, 제 개인적인 생각과 좀 다를 수 있는데 들으면 참 신기했어요. 올해 그 교회에 좋은 일이 일어났대요.
들어보니까 그 교회 중에 정말 가난, 가난한 가정 두 가정이 있대요. 한 가정은 나이가 많으신 부부인데 노부부인데 너무 가난하시대요. 또 한, 한, 한 가정은 한 분이 장애인이세요. 그러니까 너무도 가난하대요. 근데 이 목사님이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저 가장 가난한 두 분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그러다 기도하다가 나이가 많은 노 부부에게는 뭐라 했냐면 당신들이 교회 이 그 뭐라 그러죠? 이 어, 등을 책임을 져라. 근데 여기는 교회가 이게 되게 높아요, 등이. 그래서 이 등을 당신들이 알아서 갈아라 얘기를 했대요. 근데 이분이 두 노부부가 나이가 많으시잖아요. 근데 목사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을 하면서 사실 투덜댔대요. <laughs> 그러면서 했대요. 또 한 분은 장애를 가진 분이니까 그걸 할 수 없으니까 당신이 앞에 꽃꽂이를 담당을 해라. 무조건 꽃을. 그래서 그분들도 그 꽃꽂이를 자기의 자비로 다 감당을 했대요. 그러면서 올해 신기한 일이 생겼대요. 하나님 기가, 기가 막힌 저기 방법으로 그 노부부한테 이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집을 사셨대요. 또 이 장애를 가진 분은 어느 갑자기 이분들이 그럴 분이 아닌데 십일조를 사백만 원을 하더래요. 이 부부도 희한한 분 하나님이 돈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들으면서 참 이게 신앙을 맞나 안 맞나 이 생각도 했는데 목사님이 얘기하신 그 얘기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분들을 복되게 할까? 기도를 많이 하셨대요. 그런 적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 노부부가 하는 얘기가 이제 목사님 와가지고 목사님, 성도들이 뭐라든 간에 목사님이 무조건 말씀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더래요. 자기 경험을 했으니까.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업신 여기는 이유가 간단하거든요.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내 기준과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생각보다 높으십니다. 그분이 창조주십니다. 내 얄팍한 신학적인 지식이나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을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느냐 말씀하지 않느냐는 우리가 분별할 필요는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면 우리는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에게 이 다윗의 얘기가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겨져서 여러분 인생 속에 놀라운 일이 거듭거듭 일어나길 기도하고, 제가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은 어, 겪지 않아도 되는 것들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저는 이 생각 중에 어, 계속 들어오는 게 뭐냐 있어요. 뭐냐면 꼰대가 되지 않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꼰대가 되지 않겠다. 그래서 제가 찾아봤더니 꼰대란 말이 어, 노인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니까. 그런데 이 꼰대스럽다는 얘기는 굉장히 안 좋게 쓰이거든요. 근데 꼰대스럽다는 게 뭐냐 하면 자기가 경험한 어떤 일을 일반화시키는 거예요. 일반화시켜서 내 생각이 옳다고 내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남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게, 그게 꼰대스럽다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내 경험에는, 나 때는 이런 얘기를 하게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 때는 이랬어 이게 얘기를 한대요. 거간 좋은데 이걸 너희도 해야 돼 라고 하는 거죠. 신앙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꼰대스럽게 나를 주장하는 거죠. 하나님 내 생각에는, 내 경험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 꼰대스럽다는 얘기를 제 인생에 발도 못 붙이게 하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저는 늘 다윗처럼 내가 어떤 일이 있든 간에 주의 말씀을 분별한 건 되게 중요하지만 분별이 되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갖고 살아가는 그러한 진정한 능력을 소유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에게도 그 능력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